이슬 맺힌 민들레, 월산, 김, 기, 동, 민들레, 민들레, 이슬 맺힌 민들레, 노란 꽃송이, 어머니 생각 논두렁, 밭두렁 발품을 팔던 어머니 생각 쌓여 있고, 민들레, 민들레 바람 부는 민들레 노란, 꽃송이, 쌀이문 앞에 나와 기다리던 동생들 생각 묻어있고 민들레, 민들레 비에 젖은 민들레. 세월이 가도 잊히지 않는 고향 생각 떠오른다.